안녕하세요 여러분, 업플라이의 유연실입니다. 어, 제가 지난 에피소드에서 해외 취업이라든지 아니면 해외 원격 근무 포지션을 위해서 우리가 스킬을 쌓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어떤 스킬을 쌓아야 될지 아니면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추천하는 그런 사이드 잡 옵션들을 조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오늘 제가 고른 이 사이드 잡들은요, 세 가지를 기준으로 선정이 됐어요. 우선 첫 번째는요, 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것. 그래서 회사 다니면서도 할 수 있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요, 바로 처음 배우고 포트폴리오를 만드는데 일 년이면 충분한 것들. 그리고 세 번째는 지금 현재 국내, 해외에서 수요가 있는 것들을 기준으로 사이드 잡을 찾아봤어요. 자, 그러면은 다섯 가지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 소개해드릴 잡은요, 바로 Social Media Manager예요. 이 Social Media Manager 같은 경우에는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마케팅 부서 안에서 가장 주니어 사원 아니면은 인턴 사원에게 여러 가지 온라인 마케팅에 관련된 잡무를 다 시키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 영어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게 자세하게 분류가 돼가지고 스페셜리스트가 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Social Media Manager가 되신 분들은 어, 보통 이제 어떤 기업이라든지 한 개인이 막 여러 가지 콘텐츠를 생산해내면 그거를 각 소셜미디어 플랫폼에 맞게 재가공을 해서 이제 올리는 것들을 말을 해요. 물론 회사에서 이런 분들을 아예 정규직으로 아니면 계약직으로 고용을 해서 자신들의 이제 소셜미디어를 전담할 사람을 뽑기도 하지만요. 요즘에 이런 잡들은 굉장히 많이 프리랜싱 마켓에 나와 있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소셜미디어를 사용을 하는 데 있어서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바로 Translation 아니면 Localization Manager예요. 어, 많은 분들은 어떤 그 통역사, 번역사라는 타이틀을 갖기 위해서는 통번역 대학원을 나오거나 아니면 어떤 자격증을 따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뭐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사실은 우리가 한국어를 모국어를 쓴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도 이런 translation job에 적용될 수 있을 경우가 많거든요. 사실 저도 그랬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대학생 때 어, 유급 또는 무급으로 굉장히 많은 통번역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그런 경험을 모아서 제가 이제 technical translator로 처음으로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을 했는데요. 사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translation job을 자신의 사이드 잡으로 잡고 계세요. 물론 이 부분이 언젠가는 자동화될 거예요. 하지만 적어도 지금은 어, 기업이 생산하는 제품, 서비스 아니면 콘텐츠에 대한 그런 언어를 전부 백 퍼센트 기계에 맡길 수 없기 때문에 그 언어를 모국어로 쓰는 사람을 데려다가 번역을 하거나 아니면 proofreading 시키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어를 조금 한다, 아니면 다른 외국어를 조금 한다 이러시는 분들은 이런 translation job을 사이드 잡으로 하는 것을 생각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바로 Video Editor예요. 우리나라에서도 영상 번역에 대해서 이제 가르쳐 주는 곳이 굉장히 많은데요. 사실 이 영상 번역은 그렇게 배우기가 크게 힘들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물론 크게 높은 수준이 돼서 정말 현란한 영상을 만드시는 분들은 어, 시급이 여기에서도 뭐 칠십오 불, 백 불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어, 그러신 분들도 물론 있지만 조금 간단한 그 기술들을 활용할 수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시급 이십 불 정도 내외에서 돈을 받는데, 우선 영상 편집을 배우신 분들은 바로바로 이런 잡에 고용되기 전에 스스로가 여러 가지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잖아요. 여러 가지 영상을 편집을 해보면서 연습을 할 수 있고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다음에 뭐 우리나라라든지 아니면 해외 마켓에 나와서 그 스킬을 팔아서 사이드 인컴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번째는요, 바로 Website Designer예요. 알아요. 많은 분들이 지금 이쯤에서 뭐, 아, 당연히 개발자랑 디자이너는 당연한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리고 그런 개발이라든지 디자인에 굉장히 특별한 소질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걸 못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런데 지금 세상은 굉장히 많이 바뀌었고 이런 웹사이트를 만드는 데 있어서 많은 웹사이트 빌더들이 이제 나왔기 때문에 사실은 누구나 쉽게 웹사이트를 만들 수가 있어요. 뭐 WordPress라든지 Wix라든지 아니면 Squarespace 이런 사이트 빌더 시스템을 사용을 해서 누구나 쉽게 웹사이트를 만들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거에 대한 수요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그 이유는 개인이든지 아니면 회사든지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그거를 해주는 사람을 계속 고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저 혼자서 지금 업플라이 웹사이트를 만들었거든요. WordPress를 사용해서 만들기까지 제가 두 달이라는 시간을 걸려서 썼어요. 저는 그 두 달이라는 시간을 웹사이트에 쓴 게 너무 아깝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나중에 업플라이 사이트를 재개편을 할 때는 저 스스로 하지 않고 어, 다른 이 웹사이트 디자인 하시는 분들 도움을 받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내가 이런 것들을 기술을 빨리빨리 배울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사이트 빌더를 해서 어떤 괜찮아 보이는 사이트를 쉽게 쉽게 만들어 볼 수 있다. 이런 것을 테스트해 보신 분들은 이런 경험을 몇 번 만들어서 그런 것들을 해외 마켓에다가 팔아보시기 바랄게요. 사실 이게 조금만 경력이 쌓이고 포트폴리오가 쌓이면은 괜찮은 돈을 차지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어, 수익성 있는 사이드 인컴이 만들어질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바로 Search Engine Marketing Specialist 아니면은 Paid Ad Marketing Specialist예요. 어, 이거는 결국 유료 광고를 담당하시는 분인데요. 제가 아까 전에 처음에 말씀드린 그 Social Media Manager처럼 이거에 대한 그런 수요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왜냐면은 어쨌든 기업이 앞으로 온라인 마케팅에 대해서 비중을 늘릴 건데 어느 정도 수익이 잘 창출이 됐다 하면은 그 다음부터 이렇게 확 확장을 하는데 돈을 쓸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구글이라든지 아니면은 페이스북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유튜브 마케팅 같은 데다가 유료 광고를 해서 더 많은 사용자들을 끌어모으는데 이제 앞으로 돈이 들어갈 거예요. 사실 이것도 앞에 소개시켜드린 많은 직업들처럼 누군가에게 고용이 되지 않고도 스스로 나만의 경력을 만들 수가 있어요. 경험을 만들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어떤 블로그를 만들어서 검색 엔진에 top에 노출시켜 본다든지 아니면은 어떤 인플루언서한테 가서 내가 paid 광고를 내가 조금 더, 더 최적화시킬 수 있겠다, 도와주겠다 하면은 쉽게 이제 도와줄 수 있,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곳에 대해서 내가 하루에 백 명 오는 사이트를 천 명 올 수 있게 만들었다 라는 그런 증거가 쌓이기 시작하면은 이제 그런 증거들을 가지고 해외 마켓에 나와서 아니면 국내에서 돈을 벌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사실 이 사이드 잡을 정말 잘 활용하신 분은 저랑 인터뷰 해주신 Austin님이라는 분이셨는데요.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섹터에 있다가 그 아이티 쪽으로 너무 넘어오고 싶었어요. 그런데 아이티 분야의 경력이 너무 없어가지고 이렇게 paid advertising을 이제 건드려 본 거예요. 배우고 나서 그거를 통해서 이제 무급으로 아니면 적은 돈을 받고 다른 고객들을 도와줘서 큰 그 결과를 낸 거예요. 그래서 이 결과를 자기 포트폴리오로 만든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에 가가지고 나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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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결과를 내봤다. 그리고 이런 이런 디지털 프로그램을 내가 활용을 해봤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서 나중에 마이크로소프트로 가게 되신 분이거든요. 어, 이런 그 과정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에다가 제가 그 비디오도 연결을 해드릴 테니까 그 비디오도 함께 봐보시기 바랄게요. 자, 이렇게 사이드 잡을 활용하는 것을 한 번쯤 생각해 보신 분들이라면 이런 생각도 해보셨을 거예요, 솔직히. 아, 그 돈 몇 푼 번다고 내가 머리까지 이렇게 아파야 돼? 라는 생각도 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런 사이드 잡은 단순히 돈 몇 푼을 더 벌기 위한 것보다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어, 그 새로운 커리어 옵션을 만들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월급쟁이로서는 배우지 못했던 야생에서의 생존 기술을 배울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에 시간적인 capa가 조금 되신다면, 새로운 것을 조금 더 배워보고 싶고 새로운 세상에 노출이 되고 싶다면 이렇게 다양한 기술들을 배워보시고 작게나마 팔아보시는 것을 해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다음 에피소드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